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 이제 이십사 년도 우리 토끼띠 분들 해야 되는데, 아, 토끼띠 분들 언제쯤?
음, 음, 음. 토끼, 토끼띠 분들도 이제 좋아져야죠.
네.
음, 그래도 이제 토끼띠 분들 중에서 물론 고생했던 분들도 있지만 또 이렇게 무던히도 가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세요. 어, 그래서 내년에 삼십팔 세 되는 우리 정묘생 분들부터 시작할게요.
음.
이분들은 뭐 본인이 생애 최초일 수도 있고 뭐 두 번째, 세 번째일 수도 있지만서도 문서운이 들어오세요.
음. 어, 아, 내년께 이제 이맘때쯤부터 계속 들어, 들어오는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바뀌고 있죠. 예, 예.
음.
예, 내년에 삼십팔 세 되시는 이제 정묘생 분들이 내년에 이제 문서운도 들어오고 결혼운도 들어오세요. 이분들 인연운도 들어오고, 어, 그리고 또 이제 결혼하셨던 분들은 아이의 운도 들어오고, 전반적으로 운기 자체는 여러 가지 운들이 많이 들어오는 운이에요.
음. 아.
어, 그래서, 어, 너무 또 좋은 게 많다고 해서 또 막 또 너무 이렇게만 하지 않으면은 괜찮아요.
음.
어, 어, 다만 이제 부부간에 조금 화합은 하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음, 부부가 화합.
음, 음. 이분들이 내년에 이제 여러 가지 운기들이 막 상승하다 보니까 우리가 자기 성향 자체도 조금 막 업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또 약간 독단적으로 갈 수가 있는데 부부간에 조금 화합만 잘하면은 여러 가지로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예.
근데 직장을 구하는 것도 문서죠?
음, 음. 예, 문서죠.
아, 네네네.
직장을 구하는 것도 문서고, 뭐 차를 구입하는 것도 문서고, 내년에 직장을 이동할, 하, 이동을 할 계획이 있, 있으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
음.
어, 직장운도 좋게 열려 있는 걸로 나오거든요.
음. 아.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분들 좋습니다.
조심해야 될 건 부부 화합.
네, 부부간에.
음.
왜냐면은 막 나한테 좋은 운이 들어오는데 부부간에 서로간에 힘들면은 그 운이 또 사라지거든요.
아, 맞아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음.
내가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오더라도 집안이 편치 않으면은 그 운이 본인께 못 돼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재수가 있으려면 집안부터 다스려야 됩니다.
가화만사성.
맞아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항상 우리 가정이 행복하고 내가 중심이 바로 서고 가정이 행복해야 일이 잘 된다 하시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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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잘 돼요. 근데 그게 맞아요.
음. 음.
살아보니까.
맞습니다.
예. 집이 안 편한데 나가서 안 편하죠, 하루 종일.
네.
그러면은 또 이 업무에 또 지장을 받죠.
네.
어, 집중이 안 되지요.
음.
그러면 계속 뭐가 안 좋아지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어, 집안만 편안하게 다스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내년에 또 우리 오십 세 을묘생 되시는 분들, 우리 오십 세 을묘생 되시는 분들은, 음, 그냥 제가, 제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그분들을 보면은 제 주변도 그렇고 의외로 아홉 세를 좀 편안하게 넘기신 분들이 많아요.
음. 네.
크게 무슨 우환이 있거나 이런 분들이 사실 별로 없어요.
음.
어, 어, 오히려 뭐 사업도 성장하신 분들도 계시고, 음, 오히려 부부간에 더 또 좋아지는 분들도 있었고, 어, 근데 이제 뭐 간혹 뭐 아이들이 좀 다치고 이런 부분들은 뭐 그거는 살아가면서 누구나 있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음. 네.
어. 근데 이분들이 내, 내년에 들어, 내년에 들어오면서 뭐가 있냐면은, 어떤 운이 있냐면은 모든 생활에 안정된 기운이 들어와요.
아, 다행이네요.
음. 직장이 됐든 사업이 됐든 가정이 됐든 뭐 우리 아이가 됐든 여러 가지 기운들이 굉장히 안정된 기운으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토끼띠 을묘생 분들도 내년에 편안하세요.
음. 다행이네요.
네, 뭐 크게 무슨 운이 들어오고 그런, 그런 운은 아니더라도 편안한 것처럼 좋은 운이 어디 있을까요?
음. 굉장히 좋죠.
예, 두루두루.
근데 이렇게 시청자분들은 진짜 선생님 말씀처럼 좀 실망도 <laughs> 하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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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아, 좋아야 되는데 막 왜 편안하다고만 해 막 이렇게.
어, 어. 아니, 편안한 게 굉장히 좋은 운인 거예요. 어, 왜냐면은 밖에서 일도 잘 되니까 돈도 잘 벌어오니까 집에 와도 돈 때, 어, 웃음꽃이 피고, 돈이 있어요.
좋은 거죠. 웃음꽃이 피고.
웃음꽃이 펴요. 요즘에. 없으면 힘들잖아요. 사실 그렇게 되잖아요.
네, 사랑은 대문으로 들어와 창문으로 도망간다.
예.
<laughs> 아, 그 실, 실제 돈, 돈이 없으면 그렇게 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너무 세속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사실 살아가는데 돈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지금, 예, 필요하거든요.
네, 필요하죠, 필요.
왜냐면은 부부 금슬이 좋았다가도 뭔가 금전이 어려워지면은 안 좋아지고, 부부 금슬이 나빴다가도 금전이 좋아지면은 좋아지고, 이게 현실이거든요.
음, 네,
저희들은 현실적인 것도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분들은 내년에 뭐든지 안정되고 편안하게 돌아가니까 그것처럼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음,
그럼 그 안에서 또, 또 돈도, 우리 좋아하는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거고, 어, 또 내 자손이 정말 어디에 탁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고, 내가 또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또 이 나이에도 공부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어, 음, 음,
또 합격할 수도 있고, 전반적으로 이분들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육십이 세 되시는 계묘생 분들.
네,
음, 우리 육십이 세 되시는 계묘생 분들은 집안으로 어떤 운이 들어오면은 자손들이 안정을 찾아가요.
아,
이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자, 결혼을 못 해갖고 아유 막 이제 부모님들이 애를 태우잖아요.
음, 걱정, 걱정하실 때,
예. 어, 그런 자손들이 결혼도 하고, 또 어디 직장을 못 들어간 자손들이 직장을 들어가고, 어, 자손의 운이 이렇게 들어오네, 이분들은.
음, 좋네요.
아우, 이것처럼 행복하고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음.
부모님들이 점 보러 가면 자식 얘기 꼭 물어보세요.
그렇죠. 부모님들은 본인들이 힘들어서는 잘 안 오세요.
음, 음,
아이들이 힘들면 오거든요. 예, 그래서 자손들 때문에 마음을 이제 놓, 놓는 기운들이 들어와요. 어, 그동안에 우리 아들, 우리 딸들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는 기운들이 들어와서 어, 분명히 뭔가 집안으로다가 자손들이 잘 되는 일들이 생길 거예요.
음. 아, 조심해야 될 거는
네. 음. 늘 이제 나이가 나이인 만큼 건강, 어, 건강이고, 요즘은 또, 음, 길도 좀 잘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음, 건강. 음.
뭔가 뭐 파란 신호등에 가도 뭔가 다치는 일이 있고 초록색이죠.
음.
예. 이러니까 일단은 좀 건강이랑 다닐 때 조금 신경 써서 다니라 이런 이야기 하고 싶어요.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